랄라랄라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높이 들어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오늘은 특별히 종려주일 혹은 고난주일이라고도 하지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놀라운 부활절을 기다리며 사순절 기간을 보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에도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사랑을 깊이 깨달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짠! 여러분, 이 나무는 어떤 나무일까요? 이 나무는 바로 종려나무예요. 오늘은 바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종려주일이에요. 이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환영할 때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었어요. 이스라엘에서 아주 흔한 종려나무는 이파리가 굉장히 얇고 뾰족하게 생겼어요. 우리나라의 대추와 비슷한 열매가 달리기 때문에 대추야자나무라고도 불려요. 종려나무 가지는 아름다움과 승리를 상징해요. 부채살처럼 곧게 뻗은 가지가 마치 찬란한 빛의 형상 같아서 승리와 영광을 의미하게 되었어요. 팔레스타인 지역의 오래된 그림을 보면 시종들이 왕에게 나뭇가지로 부채질을 해요. 그때 사용하는 나무가 바로 종려나무 가지예요. 이렇듯 종려나무 가지는 예로부터 왕들에게 많이 사용되는 나무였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을까요? 말씀으로 들어가 볼까요? 유월절이 다가오자 예수님은 제자들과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어요. 열심히 길을 가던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 성 근처인 벳바게와 베다니 마을 가까이에 도착해서 잠시 멈추었어요. 예수님은 두 명의 제자들을 건너편 마을로 보내면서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그곳에 가면 지금까지 아무도 탄 적이 없는 나귀 새끼 한 마리가 매어 있는 것을 볼 것이다. 그 나귀를 데리고 이리로 다시 돌아오너라. 그때 만약 누가 너희에게 왜 이러십니까? 라고 물으면 우리 주님께서 쓰려고 하신다고 대답하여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건너편 마을에 가서 나귀 한 마리를 끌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자신들의 겉옷을 나귀의 등 위에 걸쳐 놓았어요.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셨어요. 그렇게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높이 흔들며 소리쳤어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그들은 자기가 입고 있던 겉옷을 모두 벗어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에 길게 깔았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렇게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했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자신들을 다스릴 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오래전부터 언젠가 자신들을 구원하고 다스릴 강한 왕이 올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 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을 크고 강력한 나라로 만들어줄 왕을 기다려왔어요. 마치 구약시대의 다윗 왕처럼 말이에요. 다윗은 이스라엘을 가장 크고 강하게 만들었던 위대한 왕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바로 다윗과 같은 강한 왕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외쳤지요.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시여.
하지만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예수님의 생각은 볼품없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모습에서도 잘 나타나요. 어린 나귀는 연약함을 상징하거든요. 예수님은 왜 연약함을 상징하는 어린 나귀를 타신 걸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 이유는 이스라엘을 강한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도 다른 나라를 물리치기 위해서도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이런 예수님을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오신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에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신 예수님은 사망과 죽음을 이기신 승리의 왕이에요. 예루살렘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죄로 멀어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하게 하신 평화의 왕이에요. 겸손의 왕, 승리의 왕, 그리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찬양받기 합당한 분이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분이지요. 말씀을 읽으며 온 마음으로 예수님을 높여드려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은 사순절 마지막 주일이자 종려 주일이에요. 내일부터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고난당하셨던 고난주간이 시작되지요. 이천 년 전 오늘 겸손과 평화 그리고 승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의 참뜻을 알지 못하고 나뭇가지를 흔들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어떤 왕으로 이 땅에 오셨는지, 예수님을 어떤 왕으로 고백해야 하는지 분명히 알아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겸손히 이 땅에 오신 왕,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하게 하신 왕, 그리고 마침내 부활하셔서 죽음을 이기신 승리의 왕, 예수님을 기쁨으로 찬양해요. 호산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어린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며 우리도 겸손하신 예수님을 따라 주변을 사랑으로 섬기며 그리고 예수님의 그 귀하신 희생과 사랑을 깊이 묵상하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드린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사순절 마지막 주일 예배, 사순절 여섯 번째 주일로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특별히 오늘은 종려주일 혹은 고난주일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지요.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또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 가시는 길에 깔아드리면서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외쳤던 것들을 생각하면서 오늘은 종려주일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또한 이제 오늘로부터 시작하여서 금요일이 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시는 그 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는 특별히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주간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 또 오늘이 고난주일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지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깨닫게 되었나요? 네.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신 진정한 임금이시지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화려하게 예루살렘 성으로 가실 수 있으셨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아주 화려하게 임금의 자리를 차지하기를 원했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우리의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선택하셨어요. 이것은 성경의 역사가 성경의 예언을 이루는 것이었고, 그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유일한 길이었어요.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시는 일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모든 능력이 있으시지만 십자가를 선택하셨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함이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화려하게 자랑하실 수 있으셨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 겸손한 모습으로 예수님의 행하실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나요? 내가 예수님을 먼저 알게 되었다고 해서, 내가 먼저 교회에 나왔다고 해서 다른 친구들보다 더 우쭐거리거나 더 자랑해야 될까요? 아니면 예수님처럼 온 인류를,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묵묵히 겸손하게 걸어가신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서 우리들도 겸손하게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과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도와주며 살아야지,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실천을 안고 살아야 될까요? 맞아요. 예수님이라면 우리가 더 겸손하게 주변을 돌보고 사랑하는 삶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살기를 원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삶이 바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하기를 예수님은 바라고 계세요. 자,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고 이제 금요일이 되면 온 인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성금요일이 되어요. 우리는 그 기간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묵묵하게 겸손함으로 사랑을 실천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살 수 있나요? 목사님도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 특별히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아주 힘들지만 고난이었지만 그러나 사랑의 희생을 깊이 생각하는 귀하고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해요. 그리고 우리는 아주 행복하고 기쁘게 부활주일에 다시 이 시간에 만나기로 해요. 자, 그런 삶을 살기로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하고 인사할까요? 다 함께 샬롬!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엄마, 나는 언제 엄마처럼 키가 커지나요? 어서 빨리 손도 엄마처럼 크면 좋겠어요. 작은 내 손 예수님 사랑 모아 전해줄래요? 나는 예수님의 손, 사랑 담은 손 될 거예요. 아빠, 나는 언제 아빠처럼 힘이 세지나요? 어서 빨리 발도 아빠처럼 크면 좋겠어요. 작은 내 발 예수님 사랑 타고 전해줄래요? 나는 예수님의 발, 사랑 담은 발 될 거예요.